그럼 오늘은 포켓몬 빵 어느 것을 고를까요? 피카츄 초코 케이크. 빵 찝실. 뭐지? 중복입니다. 저 짝퉁이 있어요. 거북이. 제발. 우와, 으이, 맛없을 것 같아. 찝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진짜 안 뜯기네. 제발. 중복이 아니었습니다. 아, 이거 중복이 아닐 수도 있고. 아무튼 중복입니다. 저 다 보입니다. 빵 이따가 먹방 할 거니까 여기다. 발등이 아, 진짜. 거북이 빵을 먹고 말아야겠어요. 발등이 여기 안에 한 개만 들어있는데. 띠부실만 띠부실. 내가 갖고 싶은 게 나오는데 저는 나옹이 갖고 싶어요. 나옹. 제발 나옹. 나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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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옹. 아싸!